반갑습니다 여러분, 신노스켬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치, 아, 팔 일차. 벌써 팔 일차인데 구독자가, 아, 아닙니다. 오늘은 좀 평소와는 다르게 동굴에서 어, 야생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뒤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어, 제가 숙제로 다이아몬드를 미리 찾아놨는데요. 어, 이 행운곡괭이, 이 행운곡괭이를 그냥 뽑기만 하고 보여드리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행운곡괭이가 얼마나 좋은 건지, 제가 왜 행운 이 쓰리를 뽑으려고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다이아몬드 지금 이게 여덟 덩이 정도 있어요. 이게 이 친구가. 그래서 이 여덟 덩이 이렇게 하면 원래 다른 곡괭이로는 원래 딱 여덟 개, 다이아몬드가 딱 여덟 개만 나와야 하는 것이 정상이지만 이 행운 곡괭이 이렇게 하면 얼마나 나올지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은 어, 열한 개? 생각보다 너무 적은데? 어, 제가 운이 <laughs> 이거 좀 많이 없는데, 어, 이거 좀 심한데요, 이거? 열한 개는? 이러면 해골 원이랑 뭐가 달라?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짜증나. 이렇게 청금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 두, 이거 두 개만 캐도 열아홉 개가 나오는데 무슨 이게 열한 개야, 여덟 개를 캐서. 아, 예, 뭐 진정합시다. 뭐 그럴 수 있죠. 뭐 다이아야 또 캐면 되니까 뭐. 아, 근데 제가 이게 철곡괭이를 세 개인가 썼는데 하, 다이아몬드를 여덟 덩이밖에 못 구했어요. 아, 안 그래도 몇 번 죽어서 다이아를 많이 잃었는데, 아, 진짜 이거 왜 이리 운이 없는 건지. 아, 그래도 뭐 주민, 농부 주민은 되게 잘 뽑았으니까 그걸로는 뭐 만족해야지 뭐. 아, 뭐 그렇습니다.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운적인 요소가 있는데, 아, 뭐 안타깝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이 행운곡괭이로 자갈을 캐면은 반드시 부싯돌이 나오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행운곡괭이로 나뭇잎을 캐면은 그 뭐 사과나 묘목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어, 근데 전 뭐 묘목이나 사과를 굳이 캐려고 이 행운곡괭이를 쓰진 않을 것 같고요. 아, 진짜 안타깝습니다. 어, 그래서 뭐 오늘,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는 농담이고, 뭐 다이아만 캐고 끝내면은 이거는 뭐 말, 안 그래도 뭐 지금 구독자 없는데 이것만 하고 끝내면은 야, 이게 그냥 유튜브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오늘은 무한 경험치 농장을 만들 예정입니다. 무한 경험치 농장. 그냥 경험치가 가만히 있어도 계속 쌓이는 거예요. 어떻게 쌓이느냐? 보시면 압니다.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언급드렸던 대나무 공장과 그리고 켈프 농장을 이용하면은 경험치 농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디 양 뭐야? 네, 뭐 제 친구입니다. 뭐 그렇고요. 그럼 일단 만들러 가봅시다. 그래서 일단 대나무 농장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사실 이 대나무 농장 같은 경우는 이 옆에 있는 사탕수수, 사탕수수 자동화 농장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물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상 똑같아요. 사, 사탕 농장이랑. 아, 철 빼고, 아, 이것도 빼고. 사실상 사탕 농장이랑 사탕수수 농장이랑 똑같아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 가운데에 물이 안 지나다닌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거 멈췄나? 어, 왜 멈췄어 저거? 아, 일단 수리하겠습니다 지금. 아니 이거 왜 저게 왜 멈췄지? 이게 왜 멈췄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땅을 다 파면은 이게 물을 다시, 이 물이 새기 때문에 이게 다 망가져요. 그래서 이 한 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러면, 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그 울타리 문을 설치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우클릭을 눌러주면 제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걸 밀어주면, 아, 반대로 밀었어야 했는데 제가 잘못 밀었네요. 이렇게 계속 밀어주면은 이거 아마 여기 밑으로 거미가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은데, 어, 여기를 지금 막아두죠. 예, 아마 제가 봤을 땐 거미가 아니고서야 이게, 예, 이게 무한으로 돌아가는데 원래 뭐 여튼 그래서 이 사탕수수 농장과 사실상 똑같이 만들면 돼요. 그래서 뭐 어렵게 하나도 없어요. 어, 일단 만들고 오겠습니다. 자, 대나무 농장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대나무를 심지 않았는데요. 어, 진짜로 사탕수수 농장이랑 가운데에 물이 있고 그리고 없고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대나무는 물이 굳이 없어도 잘 자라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그냥 대나무를 여기에 심어주면 됩니다. 이 대나무가 또 굉장히 빨리 자라기 때문에 금방금방 쌓인단 말이에요. 이 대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대나무가 굉장히 좀 많이 남아요. 솔직히 이 정도로 하면은 이게 서른두 개씩 만들었는데, 어, 이거 진짜 빨리 자랄 거예요 아마. 지금 이제 지금 저녁이라서 아마 지금은 안 자래. 오, 예, 이렇게 바로바로 자라거든요. 그래서 대나무는 진짜 너무 많이 남아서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걸 보완한 것이 바로 켈프 농장과 겹쳐서 만든 자동 경험치 농장입니다. 어, 일단 밤이니까 일단 자고 나가겠어요. 자, 그래서 켈프, 자동화 켈프 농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동화 켈프의 준비물은 간-, 더 간단합니다. 일단 당연하겠지만 켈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redstone 가루, 그 다음에 유리블럭, 그 다음에 피스톤, 그리고 관측기, 그리고 hopper랑 상자, 이거 두 개는 당연히 있어야 하고요. 예, 끝이에요. 아, 굳이 더 한 개가 더 있자면, 예, 뭐 그냥 아무 블럭. 지금 제가 원래라면 흙을 쓰는데, 어, 제가 흙이 없어가지고 일단 조약돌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쯤 바로 옆에다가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좀 파여져 있어 좀 짜증나는데, 여기 제가 좀 땅을 메꿨어야 했는데 제가 숙제를 안 했네요. <laughs> 다음부터 <laughs> 이런 거 기왕이면 미리미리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영상에는 안 나온, 안 나올 건데, 어, 제가 이 대나무 농장 이거 짓기 전에 redstone 가루가 또 없어가지고, 제가 또 redstone 가루가 없어가지고 redstone 캐러 <laughs> 광산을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나무가 없어가지고 또 나무도 한참 캐고 막 그랬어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이게. 아, 일단은 딱 붙입시다. 일단은 아니다, 그냥 한 칸 띄웁시다. 일단 여기 하고, 일단 여기가 꼭지점이에요. 그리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여기서 꼭지점이 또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또 꼭지점이 있고요. 그래서 똑같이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유리를. 그러고 보니 내가 유리가 별로 없는데, 아, 씨, 구워야 하네. 자, 여기서 제가 모기, 묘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굳이 삽으로 캘 필요가 없어요. 애플을 이렇게 놔두면, 이야, 아, 진짜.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한 초수에서 중수 정도 되는 그 정도면은 아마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어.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순발력만 있으면 돼요. 그냥 손만 빠르면 돼요, 사실. 예, 순발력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딱 하면, 야, 네. 이거는 자갈도 가능하고요. 또 뭐가 되지? 네, 까먹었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삽으로 캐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모래를 한 세 세트 정도, 아, 두 세트 반 정도 캐왔는데요. 어, 많이 안 캤네. 뭐 이 정도만 해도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일단 제가 어, 켈프 농장 보여드리기 앞서 이거 한 번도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많은 화로, 어, 보통 화로에 뭘 구우면은 이렇게 한 세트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한 번에. 근데 이렇게 미리 한꺼번에 다 넣어놓고 나중에 뭐 나중에 뭐 십 분 뒤에, 한 시간 뒤, 뭐 열 시간 뒤에 확인하면 이게 다 구워져 있는, 진짜 몇, 한 열 세트든 뭐 스무 세트든 초대형 화로죠. 이게 어떻게 보면 초대형 화로를 한 번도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진짜 너무 간단해요. 뭐 얼마나 간단하냐면 양털 깎기보다 더 간단해요. 진짜 비교도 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어, 일단 처음에 호퍼를 위에다 이렇게 설치합니다. 웅크리기 한 채로. 그 다음에 상자를 설치해줍니다. 이렇게 옆에 화로 옆에다가 또 화, 그 호퍼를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상자를 또 설치해줍니다. 아이씨. 그리고 또 여기 옆에다가, 아, 밑에다가 상자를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역시 호퍼를 설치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제일 위에 있는 상자 같은 경우에는 구워질 재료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상자에는 제, 그 연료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워질 재료와 연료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 밑에는 어, 이게 제가 용암을 써서 양동이가 나온 건데, 보통은 이 뭐 양동이 안 나오고요. 이 구워진, 다 구워진 재료가 나오게 됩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사실 이 무한경험치 농장도 이것과 비슷하게 만들어요. 피스톤을 설치해줍니다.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대나무 농장과 비슷해요. 피스톤 여기 설치해주고, 어, 이거 두 개 잘못 설치했어. 네, 당연하겠지만 켈프가 들어갈 자리에 이렇게 관측기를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이 관측기 뒤에 redstone을 설치해줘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 이 주변을 유리로 둘러싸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유리를 한 칸씩 이렇게 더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관측기가 보고 있는 방면에 일단 흙으로 이렇게 막아줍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물을 가장 끝에 여기 아, 뭐, 요, 요렇게 흘리실 분은, 여기에 hopper를 만드실 분들은, hopper랑 상자를 만드실 분들은 저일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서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딱 물줄기가 여기서 딱 끊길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가장 끝에, 저기 말고 여기부터 흙을 제거해 준 다음에 켈프를, 아이씨, 켈프를 물갈퀴가 없어가지고 이게 느린데 이렇게 설치해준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 다 해줘야 해요. 어우, 잠깐만. 제가 한 방금 한 작업은 어, 수, 그 물블럭이라고 하죠. 이게 물이 흐르는 상태일 수도 있고 물이 안 흐르는, 아니 그러니까 물은 흐르고 있는데 그 이거 뭐라 그래야지? 제가 방금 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든 이 안에 있는 물을 그 물블럭으로 바꾸어, 바꿔주기 위해서 한 작업이에요. 이 물블럭으로 바꿔줘야만이 켈프가 이렇게 잘려나가면 둥둥 물 위로 오르-, 떠오르게 됩니다. 이 물 위로 떠오르게 된 켈프는 이 물 흐르고 있죠. 그럼 이걸 이 물줄기를 따라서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hopper를 설치해주면 됩니다. 어, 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 좀 hopper에 이쯤에 켈프가 되게 좀 잘 걸려요. 이게 좀 이유를 모르겠는데, 어, 이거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이 칸에는 그, 아, 이름 까먹었다. 이거 아마 자막으로 나올 거예요. 하여튼 뭘 설치해서 조금이라도, 아예, 아예 안 걸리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이를 좀 방지해주는, 걸리는 걸, hopper에 걸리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장치를 만들 수 있는데, 어, 제가 그게 없어요. 어, 그리고 제가 그 유리가 별로 없어서 이 지금 하다가 만 건데 사실 이 위에 막아줘야 합니다. 이거 안 막으면은 위로 이게 켈프가 뭐 켈프가 뭐 여기, 여기 막 유리 위에 둥둥 떠 있어가지고 수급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적어도 이 정도는, 이 정도 공사는 뭐 간단하니까 기왕이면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대나무 농장과 켈프 농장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대망의 무한 경험치 농장을 만들 차례입니다. 어, 사실 간단해요. 이걸 제가 보여준 이유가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대나무 농장을 만든다는, 아니 그 무한 경험치 농장을 만든다는 거예요. 저 이거 수정을 좀 해야겠어요. 이게 방법이 <laughs> 어, 방금 상자에 <laughs> 걸렸는데, 어, 제가 상자에 걸린 것도 처음 보는데, 어, 이거 여기 한 칸을 포기하고 유리로 그냥 메꿔줬어요. 이러면 올라가겠지? 네, 일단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상자가 있는 거는 호퍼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상자를 설치해 두었고요. 어, 그리고 켈프가 대나무보단 확실히 늦게 자라요. 그래서, 어, 아직도 뭐 하나도 안 자란 것 같은데, 아마 이게 제가 잘 이었다면은, 잘 이은 것 같은데, 일단 실수 없이 잘 이었다면 이렇게 켈프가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화로 안에 들어갈 겁니다. 잠깐만. 네, 일단 제가 오늘 자동 대나무 농장이랑 자동 켈프 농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험치 농장을 만들긴 했는데요. 어, 저 켈프 농장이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저거 해결하는 방법을 제가 일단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하기에는 어, 저거 나중에 제가, 아, 뭐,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